우리가 진짜 무형의 문화를 팔아야 되는 나라잖아요. 그런데 지금 못 들어오게 막는 짓거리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이거. 자, 그리고 저, 네, 이상호입니다. 제가 슈퍼 탤런트 출신이었다는 소문이 났나 보죠?
어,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어디 소문이 났다는 건 우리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laughs> 어디에서?
<laughs> 금시초문인데요?
아, 뭐, 뭐, 소문 못 들으셨어요?
네네, 전혀.
네.
네, 아, 요즘에 무슨 뭐 인터넷에 떠돈다고 몇 분이 말씀하셔서 제가 사실이다 말이야.
음.
<gasps>
어,
네, 지금 도저히 못 믿으시겠지만
네네.
어머.
삼십 년 전에 제가 슈퍼 탤런트 일기입니다.
어, 정말요?
송윤아, 차태현, 박상아, 이
어머, 어머.
어, 어, 어.
동기입니다. 네. 그 인연이 돼가지고 제가 차태현 씨 과외 선생님이 됐어요. 그 이후에. 그래서 제가 대학도 보내고, 네, 과외도 시켜서 대학 보내고, 사람 만들었죠, 제가.
아, 진짜 과외 선생님? 어머. 야.
네, 여러 사람 만들었습니다.
어이구, 좋네요.
네.
네.
자, 슈퍼 탤런트 출신 이상호 기자와 함께하는 오늘 뉴스비평.
음, 네.
아, 청와대에서 지금 막 제가 달려왔는데, 아, 뭐 이런 기사가 잘 안 나옵니다.
네.
중요한데 말이죠.
칠월 경상수지 백칠 점 팔억 달러 흑자, 반도체 수출 등의 동월 최대.
네, 상품 수지가, 어, 음,
네, 백이 점 칠육 달러. 유월보다 이십구억 달러 줄었지만 칠월 기준 삼 위라고 합니다.
네, 근데 요게 조금 아쉬워요.
아, 여행 등 서비스 수지 이십일 점 사억 달러 적자.
그러니까 여름철에 엄청 우리가 많이 나간 거야. 에? 들어오는 분보다.
오히려 바깥으로 많이 나갔죠.
네, 이제 K-팝 Demon Hunters 이제 그 계기가 돼가지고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으니까 저희가 좀 잘해줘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깜짝 좀 놀랐는데 말이죠.
네.
그 내란 선동하던 왜 젊은 친구들 있잖아요.
어,
걔들이 매일 밤 명동이랑 그 왜 중국 대사관 쪽 있잖아요. 그쪽에서 반중 시위를 하면서 중국 관광객들을 막 뭐라고 검색을 하면 나올까?
네네.
반중 시위라고 그럴까? 오, 엄청 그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위해를 느낄 정도로, 어?
어,
즐겨 찾는 명동에선 일주일에도 몇 번씩 혐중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좋아서 이곳을 찾은 외국인들은 시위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국가 이미지에도 악영향을 줄까 우려가 나옵니다.
욕설이 뒤섞인 구호.
딱 여기가 이제 그 중국 대사관 앞이고 명동 초입입니다.
근데 신세계 건너편.
음,
네.
네. 이거 이거 못, 못 막나요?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단 대사관 앞에서는 백 미터 안에서 집회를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 사람들은 딱 백 미터 넘은 것 같고요.
그렇죠. 이게 딱 백 미터 지금 떨어진 것 같아요, 여기가. 예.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집회 시위의 자유가 있더라도 어, 집회 시위의 자유도 이를테면 남의 권리를 해쳐가면서까지 뭐 집회 시위의 자유가 보장되는 거 아닌데 이건 그렇죠.
이거는 혐오를 조장하는
일종의 혐, 혐-
그죠.
시위잖아요.
혐오, 차별을 조장하고 그다음에 외국인들을 공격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집회 시위의 자유를 이런
네. 음.
음.
데까지 보장해야 되는 건 아니다라고 보고요.
음. 그러니까 인권연대, 평생 인권 문제를 가지고 행동해 오신 오창익 국장님마저도,
처, 처, 네네, 네. 네네. 처음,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지 경찰이 판단하지 못할 테니까 첫 집회는 그렇더라도 이게 일주일에도 몇 번씩 있다, 몇 번씩 있었다면
음. 아니, 반복되고 있어요.
계속, 네.
네.
저는 이건 금지 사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지금 당장 우리가 땅 파서 뭐 자원이 안 나오는 나라이기 때문에 가공무역, 뭐 생산, 창조적 뭐 이런 생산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진짜 무형의 문화를 팔아야 되는 나라잖아요. 그런데 지금 못 들어오게 막는 짓거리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아, 그럼요. 그, 그 다음에 우리가 사드 사태 이후에도 그랬는데 사실 중국하고 어긋난 게 많았잖아요.
국익을 위해서.
되게 바보같이.
그렇죠. 음.
그 전에 천구백십 년대까지 중국에 가보면 국산, 한국산 자동차 엄청 많았거든요.
그렇죠.
지금 중국에 가면 없어요.
음.
그야말로 십 년대 이전에 있었던 중고차 한두 대 굴러다닐 정도고, 물론 중국이 이제 스스로 그 자동차 산업을 발전시킨 것도 있지만, 그래도 외, 외국차 꽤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한국이 바보 같은 짓인데 이게 뭐 자기들 한 열댓 명, 뭐 이삼십 명의 기분을 푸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건 명동에서 장사하는 사람, 그다음 관광에서 먹고 사는 사람, 그다음에 우리가 중국 없이 정말 살 수 없거든요.
음. 음.
이건 다른 의미가 아니라 중국이 세계 공장으로서 해줘야 될 역할도 있는 거고요.
음.
그렇죠?
네. 네.
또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시장입니까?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적 측면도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국제정치학
음,
네.
박사니까 안보 정치적으로도 중국이랑 우리가 관계가 돈독해야만
음.
음.
그걸 가지고 미국을 상대로 지렛대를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른바 저는 언론에서 뭐 신냉전이다 그래가지고 뭐 북중러의 뭐, 뭐 한미 저 일 뭐 이렇게 구도화하는 것 그런 프레임 자체 반대합니다.
그 어,
우리가 그런 생각 자체를 갖는 것 자체가 위험한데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다시 신냉전 체제에 블록화 되더라도 미국한테 필요한 것은 사실 우리 페이스메이커, 피스메이커를 위한 페이스메이커로서 한국의 이런 중재적 역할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중국이랑 거리를 좀 미국을 붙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북익의 관점에서도.
그러니까 어제 전승절 기념식에 우리가 천, 천안문의 망루를 봤잖아요.
네. 음.
그때 김정은의 자리가 할아버지 때에 비하면 뭐 비약적으로 왔잖아요.
육십 년 만에 세 단계를 접근해가지고 바로 시진핑 옆에 붙었어요.
어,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아니, 김, 김일성과 김정은 개인으로 보면 김정은은 김일성이 손주고 김일성은 뭐 무장투쟁을 했고 어쩌고저쩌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옆에 자리는 호치민 자리고 뭐 이렇게 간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음흠, 음흠.
근데 왜 중국 또 러시아가 김정은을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여태까지 한국이 외교 문제에서 굉장히 어정쩡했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네. 그 패싱 당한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 김정은을 키웠던 거죠. 그럼 김정은을 누가 제일 많이 키웠을까 생각해보면 윤석열이에요.
음. 음흠. 윤석열과 내란당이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서 김정은의 정치적 위상을 세계적인 인물 존재로 만들어 버리고 몸값을 키워줬어요.
음. 음.
아, 근데 오늘 댓글은 세네요. <laughs> 저를 환영해 주시는 분들이 많네. 아니, 제가 좀 전에도 다른 유튜브를 하고 왔는데 거기 조용한데 여기는 네, 어휴, 네.
네. 네네.
몇 분 오셨나 보네요.
어, 네, 그냥 앞만 보고 가세요.
하여튼 네. 아, 그렇군요. 네.
우리 오창익 국장님 원래 저 삼십 년 동안 일관되게 걸어오신 분이니까, 네, 단기간에 오해가 있더라도 그 얘기 약간 나중에 잠깐 뭐 이야기 좀 나눌 수 있는 기회 갖도록 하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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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어, 시진핑, 우리 시진핑은 아닙니다. 네, 하여튼 중, 러, 북이
<laughs> 네.
네.
이렇게, 에, 쓰리샷으로 찍힌 사진,
그러니까요. 아니,
음.
김정은이 바로 붙었는데 이게 상당히 의미심장한 사진이다.
예, 러, 러시아는 뭐 대, 어, 대국이잖아요.
음,
그렇지만 인도네시아 대통령도 왔거든요.
네.
인도네시아 인구 아마 이억 칠천쯤 될 거예요. 그렇죠?
네, 이게 모자가 인도네시아 모자 같은데 여하튼 뒷줄에 주로 다 그분들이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김정은이 저 자리에 갔다는 건 정치적 위상인 거고, 그 위상이 이렇게까지 큰 거는 대한민국이 외교를 제대로 못한 탓도 있다 하는 거죠.
네. 네. 물론 이제 미국이라고 하는 변수가 가장 중대한 변수이긴 합니다만 그 페이스메이커, 균형자 또는 중재자로서의 한국의 역할이 그동안, 그동안 전무했기 때문이다 라고도 저희가 반성해 볼 수 있는 시점에.
네. 네.